여기 산책해.
이런 고궁에 오면요, 형 좀 마음이 차분해진다고 그래야 되나?
오.
와우.
와.
형 저거 첨성대.
어? 아, 첨성대. 그래. 야, 내가 연극할 때 여기서 잤던 기억나네.
아, 여기 경주에서요?
아, 경주 돌아다니면서 찍었던.
야, 너 형 어렸을 때 사진 봤냐? 20대 때?
못 봤죠.
깜짝 놀래.
그거 보여주지 마.
그냥 한참 그냥 완전 리즈 시절 연극할 때 사진이 있어 막.
아,
리즈 시절 막. 와.
이것도 인터넷에서 찾아봐야지.
그래 한번 찾아봐. 있을 수도 있어.
네.
진짜 형 때 저 정도 그 비주얼은 찾기 힘들다. 야. 시완아, 너 그 사진 꼭 봐라.
그니까요. 그거.
너도 이렇게 좀 잘생겼지 않냐? 어?
아, 아니에요.
난리 나게 변한다. <laughs> 어? 봐봐, 봐봐.
오! 오! 진짜 분위기 장난 아니다. 이거요.
그래, 장난 아니라니까.
와, 선배님.
아,
와.
와,
와, 선배님, 이거.
술 많이 먹지 마라.
잘생겼지. <laughs> 잘생겼지.
<laughs> 와, 선배님, 와.
술 많이 먹지 마라.
와. 야.
아이고 우리 형제.
<laughs> 뭐 죽었냐 임마 내가?
형, 그럼 죽은 거지 외모는.
어?
<laughs> 거의 죽은 상황이지 무슨. 외모는 형 죽은 상황이야.
야, 이 경주 와가지고 왜 그래?
우리가 또 역사를 형 생각하니까 그 형의 역사를 또 이렇게 거의 고궁 같은 분이야. 뭐야 깜짝이야. 야, 전화 왔다. 니 받아봐라.
안녕하세요. 저 임시완입니다, 선배님. 지금 희원이 형이 운전 중이라서요.
어머, 놀래라. 어머, 시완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엄마마? 엄마마? 어머머? <laughs> 정말. 고.
내가 말한 대로 가자고 했잖아.
알았어요, 알았어.
울고 싶어요, 진짜.
헤어진 지 20년이면 결혼을 해도 너댓 번은 했겠구만. 어떻게 만날 수도 없는 놈을 여정 마음에서 못 놓고.
<laughs>
아니, 오빠 작전이 이게 아니야.
뭔 작전인데?
아, 진짜요? 그럼 껐다가 다시 할까요?
그 야, 다시 끊었다가 다시 해.
다시, 다시, 다시 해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어?
다시 뭐?
오나라 선배님한테 전화 왔어요.
전화 받아봐. <laughs> 나라야.
아, 오빠 어디야?
나 지금 <laughs> 여기 경주인가?
어디서?
경주.
여보, 오래간만이야.
<laughs> 나 이럴 줄 알았네.
어? 야, 여기 온다고.
아니요? 저 집인데요, 지금?
아, 그래? 아, 그래서
야, 연기 좀 잘해줘. 와, 나 진짜.
대사 안 외웠지?
<laughs> 대사.
또 울렁증 있지?
아이고, 우리 오빠도 내가 엄청 보고 싶은가 보네. 아니, 우리 시완 씨 아까 목소리 들었는데 너무, 너무 이쁘네, 목소리가.
네. 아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
오늘 대화 좀 많이 해.
오늘 많이 하려고요, 그래서.
네, 좋아요. 저는 너무 좋아요.
뭐 시완이랑 대화 많이 한다고?
그, 희원이 오빠하고, 시완 씨랑 많이 할 거야.
그럼 뭐 너랑 나랑 하겠니?
<laughs>
그래,
아니, 시완 씨, 우리 저기 동일이 오빠하고 희원 오빠가 짓궂게 안 해요?
네. 네. 짓궂게요?
뭐라고 막 안 해요? 막 시키고 일?
괜찮아요.
아, 나 오늘 힐링하는 그런 프로잖아, 이게.
네.
그래.
나 이번에 가서 정말 침착하게 조용히 앉아있고 올 거야. 경주봉 같은 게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또 가져가고 이거 많이 올랐대, 집값이.
아, 맞아, 맞아. 그래?
네.
야, 그리고 경주는 오래된 집이 많아. 한 400년, 뭐 700년 준 거.
<laughs> 빨리 갈게. 가서 얘기해, 그러면.
아니, 와서도 할 얘기가 있어? 또? 이만큼 했는데?
오빠, 저 시작도 안 했어요.
아, 진짜?
네.
아이고, 예열했네, 예열. 아무튼 조심해서 오고.
아니, 나만큼 텐션 높은 사람 없었어?
어?
너는 대한민국 최고야. 무슨 너만큼이야. 너한테 텐션 갑은 너야, 대한민국에.
자세한 걸 우리 만나서 얘기하면 안 될까?
아, 나 끊기 싫다, 진짜.
야, 신호등을 지금 몇 개를 건넜는지 몰라.
야, 나라야, 너 진짜 이따 와서 한마디도 하지 마.
봐요. 응.
야, 엄마, 그건 숨을 쉬지 말라는 거지, 나한테.
그 대신 완전 공주님 대우를 해줄게.
<gasps> 진짜 오빠가 나를?
딱 그냥 음식도 주고 막 이렇게 다 그냥 앞에서 재롱도 떨고 막 이럴 테니까.
애교도 주나?
아, 그럼 먹여주지 다.
면을 되게 좋아하긴 한데 면 되나?
아이, 되지.
면이요? 네, 면.
당연히 되지.
면 돼?
그럼
아, 좋아. 나 그럼 기대하고 있을게.
너 딱 오늘 와서 편안하게 쉬고 딱 가게.
<laughs> 알겠어. 이따 봐요.
네, 좀
그래, 이따
어이.
이따 뵙겠습니다.
봐. 어.
네.
항상 긍정 마인드야, 진짜.
우와, 전화만 들어도 되게 밝아 보이시네요, 진짜.
아, 근데 나라가 지금 면을 좋아한다는데
면으로 그러면 뭘?
쫄면? 뭐 아까 뭐 그 얘기.
아, 나도 쫄면 먹고 싶다, 쫄면.
쫄면이요?
아, 생침 나온다 벌써.
쫄면? 저번에 떡볶이도 맛있었잖아요. 그렇듯이 내가.
그 얘기는 하지 마. 너 때문에 떡볶이가 싫어진 사람이야. 나는 살다 살다 네 나이 내 나이에 떡볶이로 이 불화가 생길 줄은 난 꿈에도 생각 못했어. 진짜 그게 뭐 대수라고.
아니야, 맛있었어. 우리 국수 있나? 그럼 기본적으로 제일 맛을 내는 건 고추장인가?
이렇게 해서
아, 맞아. 참기름, 깨. 식초? 식초 넣는 거죠. 왜 자꾸 식초가 넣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지? 일부러 못하는 척하기도 힘드네. <laughs> 아, 참. 이렇게 힘들어 못하는 척하기가. 여기야?
여긴가 보다 마을이. 그치?
도착했나 봐요.
다 왔습니다.
맞네 맞네.
이야.
야, 웃기다.
진짜 신기하다, 여기.
아, 이거 다 집이에요?
집잖아.
이거 되게 신기하다. 층층 내가지고.
초가지, 밑쪽은 기와지.
이거 형, 우리 집 위에다 기와 좀 올려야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여기다가 하려면은.
오.
와.
와우.
아유, 야, 역시. 역시 좋아.
고즈넉이란 단어가 제일 잘 어울리는 곳이다, 진짜 여기가.
집이 타임머신 같아가지고 과거로 온 것 같아. 이렇게 딱 우리만 현대 문명을 누리면서 어? 과거 어느 마을에 떨어져가지고.
아니 여기서 다 보이고.
차 한 잔 드실래요?
커피 먹자, 커피.
형 이런 데는 진짜 돗자리 깔아놓고 소풍.
그렇지.
진짜 어렸을 때 형 그거 생각난다 이거. 거의 이거 어렸을 때 쫙 이러면 띠용 왜 그거 있잖아.
이렇게 하늘로 올라가는 거 이거. 그 파란 개비?
띠용 쏘는 이거. 아니 이거 딱 하면 쫙 올라가잖아요. 이거 해봤죠?
입을 나는 그냥 이렇게 너처럼 이걸 안 하지.
형도 어마어마해 표정 무슨 나만 그런 게 아니고.
오케이.
요거 갈아놨다가 시원하 그렇게 하자. 오면 그때 이게 딱 내려서 주자, 따뜻하게.
예. 아, 그렇게요? 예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 지금 갈고 있.
야, 내가 갈고 내가 가를게.
갈고 있어.
가는 걸로. 그러면은.
내가 가를게. 이렇게 갖고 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.
가는 거지.
내가 그때 한번 갈아봤는데 이게 엄청 조금 넣어야 되더라고요.
야, 멋있다.
나라야 언제 오냐.
세월아, 나라야.